코코아이스크림의 소연.
좋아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잠깐만요.
입니다. 뭐 하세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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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여러분, 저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저 죽는 줄 알았어요. 아니.
나 죽을만하죠. 아침부터 행패를 엄청 부렸습니다.
<laughs> 저기요. 카메라 가질 사람 저기다 카메라 던질 테니까 카메라 될 사람. 네, 저기다가.
깨질 뻔했습니다. 김치.
물론 제가 던졌지만요.
아니 이게 뭐야? 아니 지옥의 꽈배기야.
둘이서 행패 부리고 있습니다. 행패 부리시는 게 보이시나요? 행패 부리는 게 보이시나요?
시작한.
행패 엄청나죠? 둘이서 행패 부리는 거 엄청나죠?
저 그거 하겠습니다. 저 그거 하겠습니다.
소연님 머리카락이 땅에 닿아요.
아자 뭐자. 저 그거 하겠습니다. 아니 그거 하겠습니다.
어.
소연님 저 그거 하겠습니다.
소연님 몸에서 자꾸 뭐가 떨어져요.
아니에요, 안 떨어졌어요.
이게 뭐지?
이거 제 거 아니에요.
소연님!
아,
막 이런 게 떨어져요.
소연님!
잠깐만, 그거! 아, 어제 산 거 떨어졌나봐요.
소연님!
자꾸 막 이런 게 떨어져요.
저 그거 할 거예요, 그거. 아이, 국어, 국어. 아야, 아야, 어여, 어여.
눈 감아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 보지 마세요.
오.
눈 감으세요.
뭔가 있었어요. 음, 뽑기 같은 거 한 것 같은데요?
벌써 뽑기를 하셨나 보군요.
아니에요. 꼭지가 아니에요. 식당 가서 한 거예요.
뽑기요?
식, 식당 가서 한 거예요.
꽃게? 꽃게탕 먹고.
보지 마세요.
저 이미 봤는데요.
네, 제가 이거를 경매한 거예요.
저희는 봤는데요, 가방에.
이거 가져갈 사람 빨리. 안 됩니다. 잠깐만요. 제가 경매를 할 겁니다. 물론 돈은 안 받아요.
저요!
네, 제가 이게 좀 탈부착이 되긴 하는데 이런 거 괜찮나요?
네.
아니에요. 반대쪽이었네요. 죄송합니다. 알고 보니 반대쪽이었다. 크크크.
형 괜찮은데요?
자, 오늘의 경매품 이걸 봐주세요.
아, 여러분 보이시나요?
음, 이걸 산다. 명품. 사실 거짓말입니다. 죄송합니다.
음, 거짓말쟁이.
나중에 나중에 진짜 팔 의사 있습니다. 나중에 진짜 팔도록 하겠습니다.
저 자꾸 거짓말하면 절교할 거라고.
아니 저 아니 장난이었다고요.
언니!
네.
네.
이번까지 봐드리겠습니다.
주황님.
산.
와!
아, 제가 진짜 팔 겁니다. 이거 가져갈 사람 손!
<laughs> 저요.
네, 주아님 축하드립니다. 이거 잘 가지세요.
감사합니다. 네.
네, 대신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.
음. 네, 어차피 안 잃어버려요.
공격입니다.
카메라 드실래요?
공, 공격입니다.
카메라 드세요.
아, 싫어.
내가 왜?
봐봐요, 주아님. 제가 또 재밌는 거 알아요. 봐봐요.
저 이제 그네 타기 싫어.
시시해, 시에라, 버리가. 소연님은 계속 타시지 않았나요?
네, 여기 사람 있으니까 다른 분 안 보이게 조심하세요, 감독님.
네.
네.
아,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저, 저 닮았지 않아요? 무슨 소리지?
안녕하세요. 전 누구일까요? 인간입니다.
어, 가- 오셨네요. 그러면은 구독과
이제 좋아요.
알림 설정, 댓글까지. 안녕.